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컴셔자. 어, 이게 애매모호하네 이거. 씨. 올란초 저기 소모가 있어가지고 말레리아 많아가지고 괜찮습니다. 쟤랑 나랑 거의 스탯이 비슷비슷해가지고 육군유집이 규율을 땡겨오면 모를 텐데 이거 규율 땡겨올까요 한번? 규율을 땡겨와야 될 것 같은데 규율 땡겨오면 백십, 제 백오거든요. 삼월 십칠일 낚시 메타 해볼까? 낚시 메타 해봅시다. 수면은 무여. 아우, 안 속네? 독한 새끼. 어, 이건 잘못된 낚시인데. 어우, 새끼. 눈치 빨라서 싫단 말이야. 익심체. 아, 이건 잡으러 갑시다. 행정 좋고요. 왜? 들어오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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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시게! 마이너스 이야 새끼야. 아프지? 아플 거야. 응. 그래? 때려 때려 때려. 마이너스 이야. 어. 정글은 처음이지 이놈아. 정글은 처음이지 이 새끼야. 어서와. 정글은 처음이지. 어서와. 정글은 처음이지. 정글 생각보다 <laughs> 쉽진 않다고. 좀 공성 좀 해주고 방어전이기 때문에 봐보도록 하죠. 아, 요새 이거 좀 털면 점수 올라갈 거예요. 음. 삼십 나오지 않을까 이거 다시 재탈환하면? 이 나라 왜 이렇게 적이 많아 씨. 포병 이때다. <laughs> 지, 지금 주차대포 올려.
이십팔 점. 잉글랜드 나 라이벌? 또 왔어? 어서와. 후에틀락, 후에틀락스틀란 중심지 성장. 전쟁 중, 비전쟁 중이었으면, 전쟁 안 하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 삼, 삼을 올릴 수 있었는데. 까비. 야, 와라. 추르틀리 육십삼, 유월 십삼일, 유월 이십칠일. 여기 수문장 메타 가도록 하겠습니다. 막아. 어. 마 자신 있나? 팔월 사일, 팔월 십삼일. 아씨. 마이너스 이. 기본 마이너스 이요. 산지면 마이너스 삼이야 이놈아. 다 강이 흘러. 어디로 가? 북쪽에 뭐 있니? 뭐 있어? 너? 벨리즈 가게? 뒤져야지. 살려달라고 빌어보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이다님, 살려주세요. 해보세요. 혹시 모르지 않습니까? 살려주시도. 목숨만 살려주시면 뭐든지 하겠습니다. 해보세요. 당신, 과연 당신이 할 수 있을까요? 자만심으로, 자만심으로 똘똘 뭉친 이 유럽인인 당신이 우리 멕시코인으로서 우리에게 무릎 꿇을 수 있을지 봐봅시다 한번. 내가 꿇게 해줄게. 이 조상님의 위대한 가르침. 내가 싸우는 곳이 곧 평지여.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통화개혁. 인플레이션 올려요. 제가 싸우는 곳이 곧 평지니 전장의 지배자니 이놈들아. 금기가 사...
오, 지저스. 허, 아이고 무서워라. 집에 가 이 새끼야. 어디 감히 우리 위대하신 멕시코의 수호자님을 무시하는가. 오십 점. 너? 너 여기 북미에 땅 있었으면 너 땅까지 털렸어 이 새끼야. 포르투갈 전 끝났고요. 오십육, 오십사. 나가! 쪼꼬? 너 그 내려가서 나중에 내가 먹을게. 어. 나가 이 새끼가 어디 감히. 위대하신 하이더님에게 조공을 바치시오. 조공을 바치시오 당신. 섭정 벌어지네요. 잘 써먹었다 자유용병대. 전쟁배상금 십오 투캇. 음... 저는 열강 킬러입니다. 열강 킬러. 오늘도 열강 한 명을 담궜습니다. 어? 왜, 왜 그거 안 주냐? 잠시만요. 사원. 어, 사원 안 올렸어 나? 바보. 어쨌든 멕시코 자치도 내려가네요. 하하, 당신의 나라 상인계드. 상인님들이 불안하시다면 뭐 개척 권리 드릴게요. 어, 개척 권리에다가 뭐 폭력까지 올려드릴게. 이 정도는 충분하지? 어. 멕시코나 먹으러 갑시다. 코콤 너는 아껴놨다가 어, 초콜릿 먹듯이 먹을 거야. 너는 기다려. 넌 나의 초콜릿이야. 식민지가 북미에 있어가지고 때려도 본국이 도와주러 안 옵니다. 못 옵니다. 뭐야? 어? 잠깐 여러분, 그 눈이 잘못됐나? 그 프랑스 자유평등 이상한 걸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어. 아, 아 포르투갈이구나. <laughs> 아, 포르투갈이구나. 나 깜짝이야, 난 씨. <laughs> 난 이거 프랑스 그 그건 줄 알았네. 난 삼새끼인 줄 알았어. 씨, 깜짝 놀랐어.
선교 능력이 십이라, 칠이라 가지고 그 여기 까톨릭 놈들도 개종하는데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십팔 점. 포르투갈형 멕시코 열강 포르투갈 놈씨 화풀이나 합시다. 기분 나쁜데. 코콤 열심히 숙성되고 있고요. 코콤 숙성 잘 된다. <laughs> 토트람에서 됐고, 상위들 불만도 해서 됐고, 어, 뭘 해줘야 되냐. 틀라코만 대사원 피필. 아, 돈으로 해결하는 게 가장 좋아요. 어. 나 돈 왜 이렇게 많아졌지? 아, 퀘스트 깨면 돈 이렇게 줘? 씨, 좋네. 틀라코판 사원 대출 다 싹 다 갚았습니다. 아, 진짜. 이거 개척할 때 좀, 좀 기다릴까요? <laughs> 군대 어딨니? 군대 후방에서 쉬도록 하고 용병은 여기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province 개척되고 먹도록 하죠. 여기 루이지아나도 먹고 하면 되겠다. 꼬꼼 꼬꼼 숨어라. 여기서 훈련이나 시켜놓도록 하겠습니다. 크리크 하세요. 어. 개척 금방 될 겁니다. 커피 한 잔 마셔주고, 어, 여유를 즐겨봅시다. 오백칠십구 군사 올릴게요. 군사 올려야지. <laughs> 애들이 하도 때려대가지고 안 올리다 훅 갈 수 있을 것 같아. 잘못하면 훅 갈 것 같아가지고 인력 좀 뭐 채워주고 고속의 산업성장 툴리파렉 좋고요. 아, 이제 닻을 오-, 키체 분리주의자 남쪽 팔 년대. 잠깐만, 식민지 개척하면 내가 식민지 유지비용 이투칸. 아, 상관없구나. 파괴.
다음에 루이지아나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카도 전쟁 중이네. 이 포르투갈 새끼들 밟아줘야지 이놈들. 정신 차리지. 열광 킬러 하이다. 오늘도 열광을 담궜습니다. 아, 삼 등 담궜고 오 등 담궜고 잉글랜드 담궜고. 아, 김장 장인. 그냥 포르투갈 형 멕시코를 없앨게요. 이게 속화 안 되나? 음, 속화 안 되네요. 김장의 장인 하이다. 됐다. 아유, 포르투갈 씨 고마워요. 어, 나를 위해서 저렇게 도와주시고. 에, 루이지아나 잘 키워줘요. 어, 그거 내 거니까. 식민지를 태워주고 제가 먹을 때 깔끔하게 먹을 수 있게. 됐다? 어. 내놔 새끼야. 포르투갈, 포르투갈 씨, 아, 역시 친절해. 응. 저, <laughs> 돈도 냥냥하게 주시고 땅도 주시고. 기독교 개종 안 할게요. 음. 기독교 개종할 것은 예, 아까 전 예전에 그 나우라틀로 종교 바꿨었죠. 아, 포르투갈님 친절해. 사포테. 상인의 순환 외교력 떼우도록 하고 위치도 동맹 꺼지시고요. 루이지아나 삼십. 어이구, 열심히 개척하시네. 얘는 뭐 좀 개척하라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틀라파넥 항구, 틀라파넥 항구를 전쟁 중 아니니까 틀라파넥 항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역 중심지겠죠. 틀라파넥, 틀라파넥 항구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올리면 여기서 삼 단계로 따샤. <laughs> 국제무역항 좋고요.
생산기술 항상 행정 좋고요. 동맹 안 한가요? 어. 동맹 필요 없어요. 저 독고다이기 때문에 혼자서 <laughs> 혼자서 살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개종 인플 이십, 영 점 이십 올라가네? 불만도 좋은가. 경제를 찍어야겠다. 다음 이념. 인쇄술 들어오질 않네? 루이지애나에서 좀 들어오긴 하네요. 어. 다행이다. 코콤 먹으러 갑시다. 하이다, 카리바스, 사포테. 뭐 포르투갈 괜찮냐? <laughs> 육이네요. 아, 드디어 인력이 조금 찬다 진짜. 씨. 과테말라 강제로 터트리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아 죽겠는데. 영 점 이. 군대가 다 박아놓으면 안 터지겠는데 애초에? 삼십 년대 갖다 박으면 안 터질 것 같습니다. 인력은 떨어지긴 한데 인쇄술 들어와요. 어. 좀 떨궈주고 전쟁 좀 갔다 오겠습니다. 카리바스 분리주의자. 이거 무슨 분리주의자냐? 아, 이게 카리바스야? 개척자의 증가 좋고 좋고. 아, 개척수가 하도 느려가지고 우리 개척하는지도 몰랐어. <laughs> 어쨌든 전쟁 좀 갔다 오겠습니다. 코콤 먹고 영상 끊어가면 될 것 같네요. 돈 이십오 투카, 수입 오십구 투카, 육십. 조세 생산보다 비효, 생각보다 비효율적이고 토탈 매스 생산금을 하나 올려주고 코콤 먹고 오겠습니다. 꼬꼼꼼꼼. 어? 뭐야 이 새끼. 식민주의. 아, 식민주의. 아까 식민주의 <laughs> 받아들여졌지? 어. 이란 점화로 전쟁 들어가도록 하죠. 아, 클라이 하나 더 날조했었는데 까비. 까비 날조했었는데. 아씨 뭐야 이거. 공짜 요새인가요? 체크. 공짜 요새인지 체크해보고 아니네요. 일일이 공성해야 되네. 털라 해요. 어, 딱히 상관없어요. 중산주의 받고 수도 털었고 내려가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깽판을 치네요. 해안, 사원, 무역. 저는 멕시코가 아니고 좀, 아, 뭐더라? 저는 파나마 쪽만 먹고 이 루이지아나는 여기 개척하라 계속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아서 잘 하겠지. 피는 물보다 진하는가? 홍전 좋은가? 또는 충성도. 행정 좋은가가 불만도 좋은가인데 굳이 그렇게까지 필요 없어요. 어. 선교 능력 좋은가가 더 좋아요.
핵위신 깎고. 아, 전쟁 <laughs> 그만하고 싶다, 씨. 아, 전쟁만 계속한 것 같아 요즘에. 됐고, 구십구 점 영토 코어 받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어, 사례가 올렸네요. 아, 봐볼까요? 카스티야 뭐 고증이냐? <laughs> 이 새끼 고증인가요? 뭐 그치, 플로리다 먹고 있네? 아, 뭐 프랑스도 이겨가지고 뭐 카스티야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무섭진 않은데, 아, 카스티야까지 또 싸우고 싶지 않아 나 진짜. 그만 싸울래 씨. 그래서 관계로 개선합니다. 동맹하면 좋고. 유럽 애들이랑 그만 싸우고 싶어 씨. 칠구. 어, 코, 행, 과학자 안 드네 식민지는? 먹자? 죽어 새끼야 씨. <laughs> 죽어. 좋네요. 과학장은 안 드는데 코어 비용이 드는 거지 씨. 코어 비용이 조금 많이 드는 것 뿐이지. 제가 애초에 수도가 신대륙에 있어가지고 코어 비용, 타대륙에 있으면 코어 비용 절감 같은 거 봤는데 그걸 못 봤네요. 정가로 코어를 박아야, 박아야 돼 저거 먹으려고 씨. 그지 같네. 용병으로 잡읍시다. 죽어. 응. 요새 공성 안 해도 돼요. 요새 바뀌었기 때문에. 코어 바뀌었고요. 카리바스 분리주의자 팔 년대 개종을 해야 되던지 하던지 해야겠습니다. 퀘스트 받고요. 사, 귀족 인력 칠십오 퍼센트 힘들고요. 광약자 일보다 적은 날로 할 수 있는 거 좋고요. 통역, 통역 받을까요? 십팔 퍼센트 얼마 비효율적이고, 가축 독점, 보석 독점. 보석이 나오나? 변호의 권리 찍어주도록 하고, 구, 지금 귀족 오십 퍼센트 되면, 귀족 충성도 오십 퍼센트 되면 토지 몰수해가지고 직할치 혜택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여기 요새 놔두도록 하죠. 우리가 돈도 없는 것도 아니고. 군대 멕시코 쪽으로 이-, 이동해주고, 수도를 인정하던지 말던지 <laughs> 인정하던지 말던지 나랑 무슨 상관이야 씨. 카리바스 쪽 분리주의자 잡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목 상태가 너무 안 좋네요. 저희가 육 등이에요. 포르투갈이 저보다 조금 위에 있네요. 음, 티무르? 팀, 이건 티무르야, 페르시아야. <laughs> 티무르라 페르시아야. 이놈 뭐야 이거. 프랑스 카스티야 속국 삼백. 네, 영상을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